지황의 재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현재 지황산업의 문제점이 무엇일까요? 기존의 농가에서 보유하고 있는 지황의 경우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유전적으로 퇴화를 하여 병해에는 조금 강할지 모르겠지만 뿌리가 깊게 신장하고 수량적인 측면에서 적은 단점이 있습니다. 안동 재래종 또한 꽃대 발생률이 적어서 노동력 절감과 병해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량이 적은 단점이 있습니다. 수량적인 측면에서 매우 우수한 조직배양묘를 이용하여 생산된 지황의 경우 또한 병해에는 약한 특성을 보였습니다. 또한 지황은 연작장애가 심하여 한번 재배한 포장에선 적어도 3년 이상은 지황을 지을 수 없습니다. 현재 충남농업기술원에서 토양훈증제를 통해 연작장애를 극복하였다고 하지만 아직은 상품이 상용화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단점을 극복하고 장점만 살릴 수 있는 품종이 개발된다면 좋겠지만 현재로선 기술적인 측면으로 단점을 극복해내야 합니다. 수량을 높이기 위해 조직배양묘를 이용하고 습해로 인한 병해를 막기 위해 고유재배, 비닐피복, 비가림 재배를 해야 하며 꽃대 출현율을 낮추기 위한 재배 시기 조절 등 다양한 대책을 통하여 농가 소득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황 재배 적지 선택입니다. 지황은 토양의 성질에 따라 수량이 큰 차이가 날 만큼 지황은 재배 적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황 재배 토양 적지는 유기물 함량이 많고 표토 밑에 자갈이나 단단한 흙이 받쳐 있어 물빠짐이 좋은 사양토에서 식양토에 가까운 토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말하자면 밟으면 먼지가 풀풀 휘날리는 그런 토양, 흙을 손에 쥐고 털었을 때 손에 흙에 묻어있지 않은 그런 토양, 그곳이 지황 재배 적지입니다. 지황은 햇빛을 아주 좋아하는 약초입니다. 지황 재배지는 해가 잘 들어야 하고 통풍이 잘 돼야 합니다. 출하 저고는 18도씨에서 25도씨이며 출현일까지는 최대 약 25일까지 걸립니다. 기후와 토양이 좋으면 최소 8일 이내에도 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황의 재배 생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황은 뿌리에 의한 무성 번식을 하며 생육 저고는 25에서 30도씨입니다. 출하 저고는 18에서 25도씨입니다. 생육 기간은 종근 파종부터 수확까지 140일 이상 소요되며 품종 내 교잡에 의한 결실률은 6% 이하입니다.
우선적으로 지황의 재배 적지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내 밭의 상태를 알아야 됩니다. 내 밭의 토양의 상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농업기술센터 토양검정실을 이용하시면은 pH, EC, 유기물 함량, 유효인산 등 여러가지 영양성분에 대해서 공짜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토양 검정표 해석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안동시 농업기술센터를 검색하셔서 새해농업인실용교육 고추 정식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재배 적지를 선택 후 기반 정비를 위해서는 밑거름을 300평당 대비 4톤 또는 유박 50호 정도를 전년도 늦가을이나 또는 이른 봄에 살포해줍니다. 살포 후 얇은 로터리로 혼합을 해주고 지황은 배수가 잘 되어야 하기 때문에 피복 전 깊이갈이 작업을 한 번 더 해줍니다. 지황은 뿌리를 수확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뿌리의 발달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의 시비량을 많이 높여서 치셔야 됩니다. 기비를 주실 때에는 교과서상으로 26-60-27이므로 이에 맞는 인산량을 높여서 치시면 됩니다. 마지막 기비를 주고 로터리를 완료하기까지의 기간은 비닐 피복 15일 전까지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석회는 산성화된 토양을 중성화가 되도록 해줍니다. 토양 검정을 해보시고 토양 pH가 산성화되어 있으면 석회를 조금 넣어서 부드럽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자큐는 물빠짐이 좋은 곳에서는 이랑을 120cm로 넓게 해주시고 보통 멀칭은 6구나 8구로 해주시면 좋은 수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빠짐이 나쁜 곳이라면 이랑을 좁게 30에서 50cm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토양 살충을 한번 해주시면 선충 및 굼벵이 피해는 많이 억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황을 식재하고 나서 바로 잡초 방제를 위해 비선택성 경엽 처리제 파라카트도 처리해주면 잡초 방제에 도움이 됩니다. 지황은 습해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두둑의 높이를 40에서 50cm 정도로 높여줍니다. 일손이 많이 가더라도 인삼 전용 날을 이용해 40cm 이상이 되도록 여러 번 갈아줍니다. 또한 포장을 구성할 때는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 포장을 구성하기보다는 농기계를 사용하여 수확하기 쉽도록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또 두둑을 구성할 때는 너무 직각으로 만들기보다는 약간 타원형으로 지어야 두둑 위에 물이 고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비닐 두둑을 만들고 비닐 멀칭을 다 하셨다면 절대로 두둑 위를 밟으시면 안됩니다. 만약 두둑 위를 밟으면 그곳에 또한 비가 오면 물이 고여 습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두둑 위를 누르거나 하시면 안됩니다.
다음은 종근 준비입니다. 지황 종근은 봄에 구입하는 것보다 전년도 가을에 확보해 두는 것이 가격이 저렴합니다. 지황은 300평당 종근 40에서 50kg 정도가 소요됩니다. 좋은 종근은 싱싱하고 모나미 볼펜 두께 정도, 즉 굵기 6mm 정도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종근이 마르면 그만큼 출현율이 줄어들기 때문에 종근 자르기 직전에 꺼내도록 합니다. 종근 자르기 작업은 보통 2에서 3일 정도 전에 하는데 직사광선이 안 닿는 곳에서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약간 잘라내고 중간 부분을 2에서 3cm 정도 잘라 사용합니다. 종근이 너무 굵다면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초기 생육에 불량하니 농가 경영비 절감하기 위해선 얇은 좋은 종근을 사용해야 됩니다. 지황을 심기 전 중요한 과정 중 하나가 종근 소독입니다. 지황은 영양 번식이므로 바이러스나 미생물 감염에 매우 주의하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자 소독의 유무에 따라 수량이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관행 전통 소독법과 관행 약제 소독법이 있습니다. 전통 소독법은 자른 후 볏짚 재와 함께 버무려 소독합니다. 주로 전라도 지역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약제 소독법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황 종근 소독제는 정식 등록된 약제가 많이 없기 때문에 농가에 따라 적당한 방법을 선택하여 소독하시면 됩니다. 지황 정식 작업 시기는 4월 중순에서 5월 하순입니다. 이번 농업기술센터에서 4월 27일부터 일주일 간격으로 5월 25일까지 식재 후 수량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하지만 수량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 일찍 심은 지황의 경우 꽃대의 발생량이 늦게 심은 거에 비하여 많이 올라왔습니다. 농가에서는 농가 일정에 맞춰서 지황을 심는 시기를 선택하는 게 가장 유리할 것 같습니다. 정식 깊이는 3에서 5cm 정도로 심고 정식 후 흙을 덮어 구멍을 메워줍니다. 재식거리는 20에서 20cm가 가장 좋은 생육사항을 보여줬습니다. 지황은 안동에서는 보통 6구를 사용합니다. 지황은 통상적으로 6구나 8구 재배를 하여야 많은 생산량을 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 3cm 정도의 깊이에서 가장 많은 수량을 나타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황을 심을 때 곧게 심는 방법이나 비슷하게 심는 방법보다 옆으로 뉘어 심는 방법이 싹도 쉽게 나고 잘 크며 심는 시간도 단축되고 품질과 수량도 많아 매우 유리합니다. 이렇게 지황을 뉘어놓고 손으로 꾹 누른 다음 흙으로 묻어주시면 됩니다. 지황 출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음 표와 같이 재식 후 관수한 다음 투명 비닐 멀칭을 해주시면 출현율이 좋아진 만큼 수확률 또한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과 같이 비닐로 덮어주면 내부 온도가 높아져 초기 발화율이 좋아집니다. 비닐은 발화 후 잎이 비닐에 닿을 때쯤 걷어주시면 됩니다. 지황 생육관리입니다. 지황 잡초 제거는 가급적 잡초가 어리며 수분이 적당할 때 김매기를 해주어야 지황 뿌리 손상이 적습니다. 여름철 고온 건조가 계속된다면 뿌리 비대가 억제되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등으로 관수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제초제는 다음과 같이 다른 농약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농약을 계속 뿌려주는 것보다 서로 다른 농약을 교차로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황은 심은 후 20-30일 후면은 발화를 하고 본잎이 4-5매 정도 나오게 되면 대체로 꽃대가 올라옵니다. 이때 꽃대를 꺾어줘야지 잎생육이 잘 될 뿐만 아니라 뿌리가 굵어지게 되므로 꽃대 꺾어주는 작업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황은 점적 관수가 관수량 조절이 용이하여 재배에 매우 유리합니다. 지황의 뿌리 발육이 좋아지게 하기 위해선 포장 용수량의 65에서 80% 정도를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철 고온기에 가뭄이 지속된다면 오전에 약 10분 정도만 점적 관수를 틀어 놓으시면 지황 생육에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지황은 추비를 기본적으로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엽면 시비로 추비를 하셔야 됩니다. 생육 초기에 요소 300평당 5에서 7kg을 1000배 정도로 엽면 시비를 하면 지황의 영양생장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그리고 고온기가 들어가기 직전에 칼슘제를 치시면 잎의 조직이 단단해지면서 여름철 고온이나 장마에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름이 지나고 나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8월 말 혹은 9월 초 정도에 지황은 뿌리 비대가 이루어집니다. 이때 토양에 인산가리를 3회 이상 엽면 시비 해주시면은 지황 뿌리 발육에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지황의 수확은 빠르면 6월 하순부터 늦게까지는 12월 초순까지 수확하지만 보통은 11월 중순쯤 수확을 시작합니다. 너무 늦으면 땅이 얼어 덩어리가 져서 수확 능률이 낮아집니다. 수확 방법은 트랙터 부착 구글 수확기 이용입니다. 기계는 다음 사진과 같은 기계를 사용하여 수확하시면 됩니다. 지황은 수확할 때 뿌리 절단에 따른 상품성 하락이 될 우려가 있어 100% 수확이 어렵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나오는 동영상은 안동시 임안면에서 수확기를 이용한 수확 장면입니다. 지황은 크기와 굵기에 따라 상품, 종근용으로 나뉩니다. 상품은 종근용보다 굵기가 굵은 것을 말하며 종근용은 모나미 볼펜 정도의 두께인 6mm 정도, 그것보다 얇은 것은 하품이라고 구분짓습니다. 지황은 상품에 따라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선별 과정은 꼭 필요합니다. 선별 과정 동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굵기가 굵은 것은 따로, 얇은 것은 따로 이렇게 선별하는 과정입니다. 지황은 종근 보관이 어려워 봄철 종근 가격 상승과 품귀 현상이 일어납니다. 번식용 종근은 선별 후 그늘에서 2, 3일간 20도씨에서 음건 보관하여 큐어링을 한 후 저장고에 입고합니다. 저장고 온도는 1에서 2도씨로 설정하는데 반드시 설정 온도와 창고 내 온도가 일치하는지 검증하여야 합니다. 저온 저장고 보관 시 부패율을 3% 이하로 낮추어 줍니다. 팬의 바람을 직접 맞는다면 종근이 마르기 때문에 출현율이 떨어집니다. 다음 사진과 같이 반드시 마르지 않도록 신문지로 감싸주고 부직포로 전체를 덮은 뒤에 팬의 바람이 직접 맞지 않도록 보관하여 줍니다. 그런 다음 저장 중 1, 2회 꺼내서 부패된 부분을 제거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지황 우수 사례입니다. 위 사진은 안동시 남후면에서 생산해낸 지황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 농가에서는 두 줄 재배를 통해 평당 5kg 정도를 생산하였습니다. 종근의 숫자가 부족하여 두 줄이나 네 줄 재배를 하여도 토양과 환경만 잘 조성된다면 좋은 수량의 지황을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안동시 와룡면에서 생산해낸 지황입니다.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위의 지황은 6월달에 농가에서 심은 지황입니다. 이 농가에서 또한 지황을 심어 평균 5kg 이상의 지황을 생산했습니다. 6월에 지황을 심을 경우 기존 4월에 심는 지황보다 꽃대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농가 경영상 4월에 지황을 심기 어려우시면 6월달에 지황을 심어도 그만큼 농가 경영비 절감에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황 재배 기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